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 일 태국 뉴스입니다.
얼마 전 사이클론 모카가 미얀마에 상륙하면서 열여덟 개 지역에 많은 피해를 발생시켰습니다. 이십이일 태국 정부는 심각한 피해를 입은 미얀마에 인도주의적 지원을 약속한다고 밝혔습니다.
관계국은 이십칠일부터 유월 일일 사이 스물한 개 지방에 홍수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기에 들어간 태국에서는 많은 비가 한꺼번에 쏟아지는 일이 자주 발생하면서 도로와 농경지가 급작스럽게 침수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홍수 위험이 높은 지방은 페차분과 페차부리, 프라쭈압 키리칸과 수린, 부리람과 우본라차타니, 촌부리와 라요, 짠타부리와 뜨랏, 춘펑과 라농, 팡아와 푸켓, 끄라비와 뜨랑, 사뜬입니다.
피칫 지방에는 열대성 폭풍으로 가옥과 농경지 피해가 발생했으며 다수의 사상자도 발생했습니다. 프라유 총리가 상응암 지역의 학교를 방문했는데 이 학교는 체육 수업이 실시되던 체육관 건물이 붕괴되면서 현재까지 일곱 명이 숨지고 열여덟 명이 중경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사망자에게는 일 인당 오만 밧, 유가족에게는 삼만 밧, 중상자에게는 삼만 밧, 경상자에게는 만 오천 밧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태국 정부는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대왕고래를 멸종위기 보호종으로 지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치앙마이 동물원이 기르고 있던 판다가 급사한 것과 관련해 원인을 조사한 중국 조사팀은 판다가 고령에 의한 동맥경화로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조사팀은 태국의 판다 관리와 관련해서는 중국이 제시하는 기준을 충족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위사누 부총리는 팔월 초에 새 총리가 나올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칠월 이십오일에서 팔월 첫째 주 사이에 하원 의장이 선출 후 둘째 주 총리가 선출되어 새 내각이 구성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 프라윳 정부는 팔월 중순경 임무가 종료됩니다.
뿌라윳 총리는 가능한 한 정상적인 상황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까오끌라이당 등 팔 개 정당이 양해각서를 통해 정부 구성을 추진하는 것에 대한 논평을 거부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현재 평화를 유지하도록 힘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주어진 임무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뿌라윗 부총리와의 정치적 미래에 대한 논의도 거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태국의 프로당구 선수인 와타나 푸오봄 씨가 보이스피싱 조직으로부터 삼백이십만 밧의 피해를 입었다고 경찰이 밝혔습니다. 사기범들은 와타나 씨에게 전화를 걸어 은행원이라고 사칭하고 마약과 돈세탁 범죄와 연루되었다고 협박하면서 불러주는 계좌로 돈을 이체하면 문제될 것이 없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국립경제사회개발원에 따르면 태국의 가계부채가 십오조 구백억 밧에 달했는데 이것은 지디피의 팔십육 점 구 퍼센트 수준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사 분기 가계부채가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주로 주택대출과 개인대출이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올해 일 분기 취업자 수는 삼천구백육십만 명으로 실업률은 일 점 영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끼띠삭 상원의원은 까오클라이당의 피타 대표가 형법 백십이 조를 개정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서 총리 선출 표결 시 그에게 투표하지 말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덟 개 정당과 공동정부를 구성하기 위한 양해각서에는 형법 백십이 조의 개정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지만 선거 공약으로 백십이 조 개정을 내세웠다면서 다른 상원 의원들이 동의할지 여부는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삼십 대 태국 총리가 될 예정인 피타 씨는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사십이 세입니다. 태국에서 사십 대 총리가 여러 명 나왔었는데 가장 젊었던 총리는 사십 세에 총리가 된 세니 브라목 총리였습니다. 탁신 전 총리의 여동생인 잉락 전 총리도 사십사 세의 나이에 총리가 되었었습니다.
태국 선거관리위원회는 개표 결과를 곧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십사일 투표에는 전체 유권자 오천이백십구만 오천구백이십 명 중 삼천구백오십일만 사천구백칠십삼 명이 투표에 참여해 투표율은 칠십오 점 칠일 퍼센트였습니다. 이 중 잘못 선택된 무효표가 삼 점 육구 퍼센트였고 이 점 일구 퍼센트의 투표지는 아무도 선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당별 지역구 당선자 수는 까오글라이와 푸어타이당이 백십이 석으로 같았고 뿜짜이타이당 예순여덟 석, 팔랑프라차랏당 서른아홉 석, 루엄타이상차당 스물세 석, 민주당이 스물세 석이었습니다. 비례대표 당선자는 까오글라이가 서른아홉 석, 푸어타이 이십구, 루엄타이상차 십삼, 뿜짜이타이당과 민주당 세 석이었습니다. 제일 당은 까오글라이 백오십일, 다음으로 푸어타이가 백사십일, 뿜짜이타이 칠십일, 팔랑프라차랏 사십, 루엄타이상차 삼십육, 민주당 스물다섯 석 순이었습니다.
까오클라이당은 이십사일 페이스북을 통해 당이 추진해야 할 의제 세 가지를 공개했습니다. 까오클라이당이 추진하는 세 가지는 진보적 입법과 민주적 개헌 추진, 그리고 국민이 참여하는 투명한 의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프라유 총리는 국방부 장관을 겸하고 있는데 태국 공군이 추진하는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도입과 관련해 미국이 판매 불가 입장을 태국 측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기자들이 총리에게 이유를 물었는데 총리는 팔지 않는다면 우리도 사지 않겠다면서 자세한 것은 공군이 이미 밝혔다고 말했습니다.
타이 항공은 타이 트래블 바우처를 소지한 승객들에 대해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해야 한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바우처를 사용할 수 없으며 웹사이트를 통해 환불 신청을 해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방콕 라프라오와 사뭇브락간 삼롱을 연결하는 수도권 전철 옐로우 라인의 개통이 유월 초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당국은 마지막 세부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으며 유월 삼일 운행이 시작되는데 대중들에게 무료 서비스가 제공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옐로우 라인의 운임은 구간에 따라 십오 밧에서 사십오 밧 사이입니다. 한편 논타부리, 케라이와 방콕, 민부리를 연결하는 핑크라인은 공사기간을 일 년 정도 연장해 이천이십사 년 유월 개통을 할 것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팔월에 들어서는 새 정부에서는 대마를 다시 마약류로 지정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푸켓 빠똥해변의 유흥업협회장은 대마를 마약류로 재지정하는 데 동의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마는 의료용으로만 사용해야 하지만 별다른 규제가 없어 현재 푸켓 지방에만 천 개 이상의 대마 판매점이 난립해 있고 담배보다 구하기 쉬워지면서 청소년들까지 대마에 손을 대고 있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사무프라칸에 위치한 금은방에 총기를 든 강도가 침입해 무게 백칠십사 밧의 금제품을 강탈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강도는 금제품을 가방에 넣어 나가려 했지만 유리문이 잠겨있자 총을 여러 벌 발포해 가게 밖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마침 순찰을 돌고 있던 경찰관 두 명이 오토바이로 도주하려던 강도를 향해 총을 발포했고 총에 맞은 강도는 구조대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되었다고 합니다.
시사켓 칸타라롬 지역에서는 사십 분 동안 폭우가 내렸는데 논 한가운데 있던 소 여섯 마리가 벼락에 맞아 숨졌다고 합니다. 칠십오 세의 소주인은 이십만 밧의 손해를 봤다고 하소연했는데 지역 행정당국이 세 마리를 마리당 일만 밧에 구매했고 나머지 세 마리는 도축해서 친척과 마을 사람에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우돈타니 지방에 거주하는 남성은 수리비 육만 천백 밧을 줬는데도 오 개월이 넘도록 차 수리가 끝나지 않았다며 경찰서에 피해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차주인인 삼십육 세 남성은 지난해 십이월 지인의 소개로 정비소에 차를 맡겼는데 처음엔 변속기 고장이라면서 중고 부품 구입을 권했는데 나중에는 새 것으로 교체해야 한다며 부품값을 계속 요구했다고 합니다. 결국 오 개월이 되었지만 차량은 수리되지도 않아 정비소에 멈춰서 있는 상태라고 하소연했습니다.
이십사일 영 시를 넘은 시각 논타부리 무앙 지역에 위치한 국수 가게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세 명이 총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목격자들은 차량 두 대에 타고 온 십여 명 정도의 무리가 국수 가게를 향해 서른 발 정도 무차별 총격을 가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선거와 관련한 사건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오후 네 시경 빠툼타니 넝스아 지역에 폭풍우가 발생해 삼십 개가 넘는 전신주가 쓰러졌습니다. 전신주가 쓰러지면서 건물과 차량이 부서지는 피해가 발생했으며 일대가 정전되기도 했습니다.
나콘라차시마 피마이 지역의 스포츠 경기장에서는 아홉 살 소녀가 조명을 끄기 위해 조명탑에 올라갔다가 감전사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조명탑은 설치된 지 오래된 상태로 누전으로 인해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국은 대마가 들어있는 젤리형 캔디 제품을 구입하지 말라고 경보를 내렸습니다. 해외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태국 내에서 몰래 유통되고 있었는데 대마가 들어있는 것을 모르고 먹었던 소비자가 병원에 입원하는 상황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깐짜나부리 국경순찰대는 통파품 지역의 숲에서 밀입국한 미얀마인 마흔아홉 명을 발견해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브로커에게 이에서 삼만 바씩을 주고 국경을 넘었다고 진술했습니다.
파타야 경찰은 살인 혐의로 삼십구 세 남성을 사콘나콘 꾸떡 지역에서 체포했습니다. 검거된 용의자는 지난 십육 일 오전 삼만 밧을 빌려간 삼십이 세 여성의 아파트로 찾아가 빚을 갚으라고 독촉을 했는데 이후 몸싸움이 벌어져 깨진 유리 조각으로 여성을 살해했다고 자백했습니다.
이십삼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 파타야 지역에 돌풍을 동반한 폭우가 내리면서 시내 곳곳의 도로가 침수되었습니다. 파타야 사이삼 도로는 노면 일부가 손상되면서 공무원들이 소형 차량과 오토바이의 통행을 한때 금지시키기도 했습니다.
태국 에스엔에스에는 픽업트럭에 거대한 짐을 싣고 도로를 주행하는 차량을 찍은 영상이 게시되었습니다. 픽업트럭의 짐칸에는 큰 그물망 안에 플라스틱병이 가득 실려 있었는데 짐의 부피가 다른 차선을 넘어설 정도로 커 보였습니다. 네티즌들은 저 그물망이 찢어지기라도 한다면 교통이 마비될 것이라는 우려 섞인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